성공과 출세에 강한 이 열망을 가지고 또 최선을 다한 이 야곱에게 일생일대 최고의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자신의 외삼촌인 이 라반의 집에서 참으로 수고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있는가? 이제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형인 에서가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할까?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와 같은 염려가 그의 마음에 가득했어요. 그러므로 그 가는 길에 형 만날 것을 생각하라니 두려움에 휩싸여서 먼저 사자를 보냈다 그랬습니다. 상황을 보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형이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온다라는 그와 같은 소식을 듣게 되니 큰일 났구나. 나를 만나러 오게 되면은 뭐 한 동행자, 수행자 뭐 열 명이면 족할 것 같은데 사백 명이나 되는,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의 마음에 그 일로 인하여 두려움에 휩싸이고 답답하게 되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 앞에 나가 강청하는 것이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백 명을 무슨 수로 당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내가 잘못하였구나. 내가 붉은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빼앗으려고 했고, 그런가 하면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의 흉내를 내 그 축복의 기도를 받게 되었고, 그것이 형의 마음의 분노를 일으키고 나를 죽이기까지 하려 하였는데 내가 잘못하였구나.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에서 사람이란 이와 같은 역경 속에 빠지게 될 때에 본능적으로라도 예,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그랬는데 야곱이 누구를, 무엇을 어떻게 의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지. 기도합니다. 경야하며 밤을 지새워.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의 손길을 체험하게 되고 마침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역사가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삼십이 장, 삼십삼 장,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것은 역경에 처했을 때 우리는 야곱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하는 그와 같은 교훈을 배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그 교훈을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야곱의 기도를 살펴보면 첫째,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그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했던 야곱인데요. 우리 구 절 후반부에 보시면 야곱이 하나님께 아뢰요. 근데 어떻게 아뢰는가? 일찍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시지 아니하셨습니까? 다시금 고향으로 돌아올 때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약속하시지 아니하셨습니까? 그것이 기도의 근거가 된 것이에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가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성경에 여러 번 주의 종들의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가 대하는 것인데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한다. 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룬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그가 형을 대하기 전에 그가 하는 기도의 내용이 바로 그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강청의 기도를 드리는데요. 우리 성경 말씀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있는 수많은 약속들이 여러분의 심령에 새겨진다고 하는 것은 곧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는 것인데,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자에게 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라는 표현도 사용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왜 귀한 것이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에. 그러나 그 약속을 믿음으로 가슴에 새기고 또 믿는 자에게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기도의 응답의 이 프로세스, 이 과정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을 이끌고 갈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의지로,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연약합니까? 우리의 감정은 또 얼마나 변덕이 심합니까? 예? 내가 내 자신을 믿지를 못해요. 왜? 우리의 연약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금보다도 귀한, 바위보다도 더 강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견고합니다. 흔들림이 없어요. 그러니 약속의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고 가게 하라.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사람이요 말씀의 사람이니, 오늘 야곱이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여전히 그가 소망 중에 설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약속이었다. 약속에 근거하여 기도하였다. 여러분, 이 새벽이 그와 같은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야곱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겠죠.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내 능력으로 못 감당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일 가운데 개입하시고 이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겸손이에요. 내 자신에 의지하는 것을 다 내려놓는다, 그 말입니다. 자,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자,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나는 무능하고 자격이 없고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는데 이처럼 부를 이루게 하신 것이 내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요. 그리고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앞서 말씀을 드렸어요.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신실함이 없었습니다. 그저 복에 대한 이 열망과 소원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던 존재. 그러므로 자신을 뭐라고 표현을 해요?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렇게 세우셨습니다. 그의 이 고백의 바탕에는 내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주의 은혜라 고백했던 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 맥락을 같이 하는 그 마음의 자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능력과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져 온 나의 인생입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이 앞에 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여러분, 나의 능입니까? 나의 힘입니까? 어떤 분은 생각하겠죠. 아, 그냥 심장이 뛰고 살아있으니까 여기 있죠. 아니요. 나의 영혼의 창조주가 하나님이시고 나의 인생의 인도자가 하나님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겸손한 모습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세 번째로 야곱은 구체적으로 아뢰면서 기도를 했어요. 구체적으로. 한번 십일 절 말씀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서 이 야곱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왜 기도해야 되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는 그야말로 중언부언으로 기도하는 모습도 있고, 어떤 모습은 내가 기도를 하면서도 뭘 기도하는지도 모르고 뭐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그러나 구체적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그 내용이 무엇이겠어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정확하게 기도해요. 그런가 하면 예, 이 야곱은 홀로 남아서 기도를 해요. 홀로 남아서 기도해요. 집중하는 것이죠. 홀로 남아서 기도를 하는데, 그리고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여러분, 밤을 새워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과거에는 금요 철야 기도를 통해서 새벽까지 이어지니까 그야말로 네, 모든 내용들을 주님 앞에 기도하고 다시 한번 세상 말로 재탕을 하고 또 재탕을 하고 다시 한번 울고내고 뭐 이와 같은 이 과정을 통해서 다 그랬어요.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십삼 절에 뭐라고 그랬는가? 밤을 지새고. 그런데 그 모습이 이십일 절에도 밤을 지내다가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날이 새도록. 여러분, 밤에 잠이 왔겠습니까? 잠을 잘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주님 앞에 간청할 때 그는 얼마나 구체적으로 정확히 아랠 바를 하나님께 아랬을까요? 이것이 바로 야곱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사정을 다 아뢰기 전에 다 알고 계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은 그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까지 지키신다고 그러셨는데 모든 내용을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기를 바라십니다. 아유, 하나님 다 아시는데 뭘 자꾸 이렇게 들으시기를 바라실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자녀입니까?
어떤 자녀는 아, 예, 부모님에게 이런저런 이런저런 얘기를 아주 조곤조곤 얘기하는 자녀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자녀는 도무지 말을 하려고 하지를 아니해요. 여러분은 어떤 자녀가 더 좋아요? 예. 자라날 때 우리의 자녀들은 학교에서 있었던 일, 뭐 이런 일, 친구와의 뭐 같은 얘기들을 조잘조잘 잘 얘기해요. 그죠? 네, 미주알, 고주알. 미주알, 고주알이 무슨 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예, 부모님은 자녀의 그와 같은 고백을 통해서 그래 알았어, 그랬었구나 격려를 하고 용기를 북돋우고, 여러분, 이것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예요. 그렇게 부모님에게 아뢰 때 그 관계가 깊어지고, 그리고 부모님과의 교감이 형성이 되고, 우리 하나님 그와 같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또는 생각을 통하여서도 하나님, 주님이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렇게 아, 주님과 대화하듯이 아뢰는 것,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와 같은 하나님이시니 그 모습 마치 부모와 자녀의 관계, 당신은 나의 아버지입니다, 당신은 나의 어머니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그와 같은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 자녀들이 자라날 때는 그렇게 자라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멀리 이제 대학교에 가게 되니까 그렇게 자라날 때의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경험하셨겠지만 부모의 입장에서는 잘 지내나, 공부는 잘하고 있나, 날씨가 추운데 감기는 안 걸렸나, 늘 부모의 마음은 그래요. 근데 자녀들은 생각하기를 내가 잘 있으면 내가 잘 있으면 부모가 그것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해서 도무지 얘기를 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물론 부모와 이제는 독립하여 이제 한 가정을 꾸리기 위한 연습의 과정이라고 인문학이나 교육심리학에서는 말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어쩌다가 연락이 오는데 가만히 무슨 얘기를 하는가 들어보니까 용돈 다 떨어졌어요. 어, 학비 낼 때가 됐어요. 그럴 때는 꼭 연락이 오기는 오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듣기를 바라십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아뢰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그래, 그래도 내가 나를 생각하고 나를 의지하고 그렇게 기도하며 내 앞에 나오는구나. 여러분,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자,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이 구체적인 기도 분명 유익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됩니다. 기도가 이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세상의 친구들도 그렇죠. 내 속마음 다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존재, 친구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마음의 이야기를 다 들으실 수 있으시며 듣기를 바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다 털어놓고 기도해줘. 그런 깊은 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이와 같은 유익, 그건 뭐냐? 기도의 방향이 잡힙니다. 기도의 방향이 잡혀요. 어떤 제목으로 기도할 때 어수선하고 정리가 안 되고 때로는 급한 기도는 더욱 그렇겠죠. 그런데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고 이것저것 아뢰는 사이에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신다고 그랬어요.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그 기도의 방향을 잡아가시는 분이 계시니 성령님께서 누구에게 주 앞에 나와, 물론 시작은 질서가 잡히지 않고 어수선하고 방향성이 불분명한 그 소원은 있지만 어떻게 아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주님 앞에 하나씩 둘씩 다 아뢰 때 성령께서 기도의 방향을 똑바로 잡게 하셔서 주의 전에 상달되는 기도를 하게 하시니 여러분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도우십니다. 그래서 응답받게 하시는 거죠. 그 시간이 걸려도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기발한 아이디어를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세요. 그때가 주로 언제인가? 아, 저의 삶을 되돌이켜보면 주로 새벽에 기도할 때. 왜 그렇겠어요? 새벽에 우리의 정신이 맑아요. 육체적으로 이 노곤함과 피곤함이 불러가요. 그래서 이 새벽은 어느 때보다도 우리의 이 뇌가 활발히 움직이는 때입니다. 그건 뭐, 네, 실험을 연구를 통해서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정신이 제일로 맑을 때, 그리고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문제와 일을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던 두려움과 답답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길어질 수 있어요. 어떤 분은 기도하러 왔다가 얼마나 빨리 가시는지 몰라요. 무슨 급한 일이 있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만은, 여러분, 기도하러 왔는데 십 분 안에 기도 다 끝내고 가시는 그 마음이 그런 생각이 있겠죠. 하나님, 제 사정 다 아시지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 저 갑니다. 그러고서는 이렇게 가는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이 그렇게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에요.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기도에는, 기도에는 속성반이 없다. 아, 기도에는 속성반이 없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소상하게 하나님께 하라고, 때로는 강청하며 울면서 주님 앞에 아뢰고 다 쏟아놓으세요. 토설적인 기도를 주 앞에 하십시오. 여러분, 시편의 그 백오십 편의 내용들이 다 그런 내용 아닌가요? 반복되어지는, 그러나 또다시 아뢰는, 네. 그와 같이 기도하는 모습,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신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사정을 다 털어놔 보았자 해결해 줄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문제 해결의 그 열쇠는 오직 하나님이 갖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속까지도 통찰하시고 보시는 하나님께서 문제의 해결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고, 내가 생각하거나 또는 사람들의 조언, 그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통하여 다시금 일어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렇게 이른 새벽 미명에 하나님 앞에 시간을 보내시고, 어, 이 새벽이 그와 같은 시간이에요. 어제 일에 대한 평가, 감사, 그리고 시정할 점, 그리고 잘못한 거 회개하고, 그리고 오늘 이 새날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일을 미리 내다보고 주님 앞에 문제를 아뢰고 또 해결해야 할 것을 아뢰심으로 여러분, 이와 같은 기도의 응답의 역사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야곱 그는 홀로 남았어요. 기도하기 위해서였죠. 혼자 남았다 혼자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가장으로서의 책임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서와의 관계가 제대로 서지 않으면 고향으로 돌아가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이후로 어떠한 모습이 되겠습니까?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해결자가 되십니다. 아, 그리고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할 때 그 결과가 뭐였어요? 아, 큰 축복이었죠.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돌이키고, 우리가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그저 에서가 야곱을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사백 명까지 함께 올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달려오는 가운데 야곱이 이렇게 경외하며 밤을 새워 주 앞에 간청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그래도 내 피를 나눈 형제 아니냐, 너는 이렇게 부를 이루지 아니하였느냐, 긍휼히 여겨라. 그러니 그 많은 양떼로, 소떼로 예물처럼 형에게 주기를 생각했던 이 야곱의 그것까지도 마다하고, 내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나는 이미 많이 가지고 있어, 이와 같은 모습으로 화해하는 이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은 그처럼 주님 앞에 간절히 간청하며 생명을 걸고 기도하고 밤을 새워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겸손함으로 기도하고, 여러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을 그는 체험할 수가 있었으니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야곱과 같은 기도를 드리심으로 해결을 받아야 할 문제가 해결이 되고 또한 임해야 될 주의 역사로 은혜가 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